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하였다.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네 스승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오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세리들이 죄인 취급을 받았던 이유는 로마로부터 보내야 할 세금보다 더 많이 거둔 뒤에 그 차액을 자신의 이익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세리들을 도둑이나 사기꾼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마태오도 세리였으므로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르심, 나를 따라라는 말씀에 흔쾌히 응하였습니다. 어떻게 단순히 이 말씀만 듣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마태오가 세리 일을 하면서 행복하지 못함을 알고 계셨던 것이었습니다. 다른 이들보다 부유하고 여유로웠지만 민족의 배반자 소리를 듣는 등 삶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는 마태오에게 이렇게 더 말씀하고 싶으셨지도 모르겠습니다. 마태오야, 나는 지금 너가 행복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나를 따르게 된다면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마태오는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 오늘 일독서의 에페소서가 이야기하듯 사도로서 그 부르심에 맞각게 살아갑니다.
만약 지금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주님의 은총에 맞는 부르심을 듣지 못하고 있거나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사는 것만으로도 너무 여유가 없어 바쁠 수도 있고 시간은 있지만 돌아볼 마음의 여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의지적으로 우리 삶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시간에 부르고 계신 예수님의 부르심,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또한 여력이 없고 부족한 사람일수록, 그리고 스스로 죄가 많다고 여기는 사람일수록 예수님께서는 다른 이들보다 더 확실하게 당신의 음성을 보여주십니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라고 직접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마태오 사도처럼 우리 삶 안에 부르고 계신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